요한복음 12장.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오시니 그곳은 주께서 죽었던 나사로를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곳이라. 거기서 그들이 주를 위하여 저녁을 마련하였는데 마르다는 시중을 들고 나사로는 주와 함께 식탁에 앉아 있는 사람들 중 하나더라. 마리아가 매우 값진 감송향유 한 리트라를 가지고 와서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그의 발을 닦으니 그 집이 향유 냄새로 가득 차더라. 그때 그의 제자 중 하나로 주를 배반할 자인 시몬의 아들 유다 이스카리옷이 말하기를 어찌하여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고 하니 그가 이렇게 말한 것은 가난한 사람들을 염려해서가 아니라 그가 도둑이며 돈주머니를 맡아 그 안에 넣은 것을 지니고 다니기 때문이라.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녀를 가만두어라. 그녀는 나의 장래날을 위하여 이것을 간직해둔 것이라. 가난한 사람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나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는 아니하느니라 고 하시더라. 그때 유대인의 큰 무리가 주께서 그곳에 계신 것을 알고 왔으니 이는 예수뿐만 아니라 그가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더라. 그러나 선임 제사장들은 나사로도 죽이려고 모의하였으니 이는 그 사람으로 인하여 많은 유대인들이 가서 예수를 믿었기 때문이라. 그 다음 날 명절에 온 많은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오신다는 말을 듣자 종려나무 가지들을 들고 주를 맞이하러 가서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스라엘의 왕은 복이 있도다 라고 외치더라. 예수께서 어린 나귀 한 마리를 찾아서 그 위에 타시니 기록되기를 시온의 딸아 두려워 말라. 보라, 너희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시도다 라고 함과 같더라. 제자들이 이 일을 처음에는 깨닫지 못하다가 예수께서 영화롭게 되신 그때서야 이 일이 주에 관하여 기록되고 그 일이 이 일들을 주께 행한 것인 줄 기억하더라. 그때 주께서 나사로를 그의 무덤에서 부르시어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셨을 때 주와 함께 있던 무리가 증거하더라. 이런 연유로 그 무리도 주를 맞으니 이는 주께서 이 기적을 행하신 것을 그들이 들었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기를 너희가 얼마나 부질없는 짓을 하는지 아느냐? 보라, 세상이 그를 따라가는도다 라고 하더라. 명절에 경배하러 온 사람들 중에는 어떤 헬라인들이 있더라. 그러므로 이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로 가서 그에게 청하여 말하기를 선생님, 우리가 예수를 뵙고자 하나이다 라고 하자 빌립이 와서 안드레에게 말하니 안드레와 빌립이 다시 예수께 말씀드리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인자가 영광받을 시간이 왔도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남아있지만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것을 잃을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사람은 그것을 영생에까지 보존하리라. 누구나 나를 섬기고자 하면 나를 따라오라. 내가 있는 곳에는 나의 종도 거기에 있으리니 누구나 나를 섬기면 아버지께서 그를 높이시리라. 이제 내 혼이 괴로우니 내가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시여, 이 시간으로부터 나를 구해 주소서. 그러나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이 시간까지 왔사옵니다. 아버지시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옵소서 라고 하니 그때 하늘에서 음성이 나기를 내가 그 이름을 영화롭게 하였고 또다시 영화롭게 하리라 고 하시더라. 그때 곁에 서서 그 음성을 들은 무리가 말하기를 천둥소리였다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한 것이라고도 하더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이 음성은 나 때문에 난 것이 아니라 너희를 위하여 난 것이라. 이제 이 세상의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제 이 세상의 통치자가 쫓겨나리라. 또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어오리라 고 하시니라. 이것을 말씀하심은 주께서 어떠한 죽음으로 죽으실 것인가를 의미하심이라. 무리가 주께 대답하기를 우리가 율법에서 듣기로는 그리스도가 영원히 산다고 하였는데 어찌하여 당신은 인자가 들리워야 하리라고 말씀하시나이까? 이 인자는 누구니이까? 라고 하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아직 잠시 동안은 빛이 너희와 함께 있으니 너희는 빛이 있을 동안에 행하여 어두움이 너희를 엄습하지 못하게 하라.
어두움 가운데 행하는 사람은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느니라. 빛이 있을 동안에 너희는 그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자녀들이 되리라 고 하시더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떠나시어 그들로부터 숨으시더라. 주께서 그처럼 많은 기적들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들이 주를 믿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을 이루려 함이라. 그가 말하기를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을 누구에게 나타내 보이셨나이까 함이라. 그러므로 그들이 믿을 수 없었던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말하기를 그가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나니 이는 그들이 눈으로 보지도 못하고 마음으로 깨닫지도 못하며 회심하지도 못하게 되어 나로 그들을 치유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음이라. 이사야가 이런 일을 말함은 그가 주의 영광을 보고 주에 관하여 말한 것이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급 관원 중에서도 많은 자가 주를 믿었으나 바리새인들 때문에 그들이 주를 시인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회당에서 추례당하지 않기 위함이라. 이는 그들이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음이더라. 그러나 예수께서 외쳐 말씀하시기를 나를 믿는 사람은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것이라. 또 나를 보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을 보는 것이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사람은 어두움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내 말을 듣고 믿지 아니한다 하여도 나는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내가 세상을 심판하러 온 것이 아니고 세상을 구원하러 왔기 때문이라. 나를 거절하고 내 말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심판할 리가 있으니 곧 내가 말한 그 말이 그를 마지막 날에 심판하리라. 이는 내가 스스로 말한 것이 아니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명하셨음이니 나는 그분의 계명이 영생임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는 것은 무엇이나 아버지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이르는 것이라고 하시더라. 하루 한 장 요한복음, 요한복음 12장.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남아있지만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요한복음 12장 24절. 그리스도인들에게 너무나 익숙한 구절입니다. 아마 한 번 이상은 이 말씀으로 설교도 들어봤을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한 알의 밀알로 드려지겠다는 헌신도 합니다. 하지만 어느 누구도 이 말씀을 완벽하게 지키지 못했습니다. 이 말씀을 온전하게 지키신 분은 오직 우리 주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주님은 정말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죽으셨고 그래서 많은 열매를 맺으셨습니다. 땅속에 심겨진 낫알은 발아 과정에서 분해됩니다. 심은 곡식을 꺼내서 먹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형태도 영양소도 분해되어 더 이상 곡식으로서의 기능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보통 그것을 가리켜 썩는다고 표현하지만 사실은 썩는 게 아닙니다. 그 모든 것이 발아의 과정이고 그 과정을 거쳐 싹을 틔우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정말 죽었다고 표현할 정도로 썩었다고 표현할 정도로 볼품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정말 그런 모습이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주님은 채찍과 가시관, 못자국 등으로 온몸이 붉은 핏덩이가 되셨는데 그 모습은 가히 사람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씨앗이 발아하며 그 생명을 싹으로 줄기로 열매로 전달하듯이 주님도 그분의 생명을 죄인들에게 전달하셨습니다. 오직 죽음으로써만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세상에서도 희생이란 꽤 고귀한 가치입니다. 그래서 사회를 위해, 국가를 위해, 작게는 가족을 위해 희생하는 사람들을 칭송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의 희생은 그런 희생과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왜냐하면 주인은 죄인을 위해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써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그의 사랑을 나타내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 정말로 아무 쓸모없고 무가치한 죄인들인데 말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희생을 해야 주님처럼 죄인을 살릴 수 있을까요? 몇 번이고 죽었다 깨고 또 죽으면 가능할까요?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본질적으로 죄인을 살릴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능력은 오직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만 있습니다. 주님은 정말로 많은 열매를 맺으셨습니다. 그분의 죽음은 2000년 전 로마 제국 저 변방에서 일어난 한 사형수의 죽음이었지만 지금 그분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분은 평생 이스라엘 땅과 그 주변 지역을 벗어나 멀리 여행해 본 적이 없으시지만 그분의 이름은 온 땅에 퍼져 있습니다. 물론 주님은 지금도 거절을 당하고 모독도 당하시지만 여전히 그분의 이름을 통해 열매가 맺혀지고 있습니다. 그분이 흘리신 피는 하나님의 피입니다. 그분이 주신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그래서 그 한 알의 밀알은 2000년이 넘도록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도 죽으라고 하십니다. 우리에게도 한 알의 밀알이 되라 하십니다. 하지만 그건 단지 타인을 위해 선한 삶을 살라는 말이 아닙니다. 나를 희생하되 나의 생명이 아니라 주님의 생명을 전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생명은 바로 하나님의 생명이기 때문입니다.